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가지 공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팀이 7일, 9일 전부터 팀원을 모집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처음에 4, 5명이었던 팀원들이 모이고 모여 현재 30명이 넘게 되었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 공지는 저번 팀원 모집에 관련된 공지인데요. 바로 여자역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 팀원은 여자를 뽑지 않을 것이며 남자분을 뽑을 건데 여자분이시면서도 남자 목소리를 내실 수 있으시면 들어오셔도 됩니다. 두 번째 공지는 수다방에 관련된 공지인데요. 저희 팀 수다방은 금요일, 토요일만 되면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물론 저도 <laughs> 그런데 수다를 하면서 생각한 게 너무 카톡이 많이 가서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떤 분들은 알람을 끄면 된다고 하시는데 그 어떤 분은 새벽에 중요한 공지가 뜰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알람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셔서 불편함을 갖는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낮은 상관없이 새벽 12시가 넘으면 최대한 수다방에서 카톡을 절제하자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물론 정말 궁금한 거나 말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말해도 되고요. 그래서 수다를 하고 싶으면 서로 카톡 프로필 나누셔서 그룹 채팅에서 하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였습니다. 물론 그 점에서 문제점이 발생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피해를 막아보자 생각하여 이런 방법도 써보려고 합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세요. 이상 시간모험가의 팀장 율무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